안녕하세요. 오늘의 핵심 내용 알려드릴 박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코인은 스크롤입니다. 우선 스크롤, 최근 지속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나마 다행인 건 금요일 급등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추세 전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현재 시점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대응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이 케이스에 맞춰서 최대한 빠르게 답변드리고 있고, 먼저 스크롤에 관련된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코인 투자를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차트를 보면서 아무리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도 결국에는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결정된다라는 건데요. 현재 스크롤 같은 경우에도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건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전부 다 공유드렸었고, 이때 해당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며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현재 스크롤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건데, 제가 해당 자료와 차트를 비교해 가면서 확인을 해본 결과 현재 자리에서 약 300% 이상 상승이 가능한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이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 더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자료의 마지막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세력들이 펌핑시키는 시간대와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들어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어서 또 어떤 흐름으로 최종 목표가까지 가격을 끌어올릴 예정인지 정확한 일자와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는데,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다음 상승을 준비 중에 있고, 저 또한 이 자료를 굉장히 어렵게 직접 가져온 정보이지만 저도 힘들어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해당 자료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6712-2340으로 숫자 7이라고 딱 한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금전 요구 한 푼 없이 100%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보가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을 정도의 파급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선착순 100명 한정해서 제공해드리는 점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고요. 나중에 급등이나 급락으로 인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연락을 남기시기보다는 제가 드리는 정보 한번 미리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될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홀더분들이 이제 더 이상 차트 보시면서 답답함, 개미식 매매는 그만하시고 저한테 문자 남기는 시간 딱 5초 정도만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한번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할 일 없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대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손실된 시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복구 코인 정보까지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려드릴 코인은요, 두바이 정부와 비밀리에 미팅을 마친 코인이고요. 단기 폭등을 보여줄 코인입니다. 저 역시 보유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필수로 알아가셔야 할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두바이 정부와 단기 폭등을 보여줄 코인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이번 코인판의 중심 세력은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현재 코인판의 폭락과 폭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주요의 인물인데요. 도널드 트럼프의 손만 스치며 모든 코인들은 대폭등을 했습니다. 단독으로 엄청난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오늘 정보를 놓치시면 여러분들 후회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트럼프는요, 그의 아들과 코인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업비트에 상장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입니다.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요, 업비트에 상장하자마자 엄청난 폭락을 보여줬는데요. 사실 극초기 투자자는 엄청난 수익을 본 코인입니다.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상장 폭락은 극초기 투자자들의 물량이 풀리면서 나왔던 당연한 폭락이었습니다. 우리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극초기 투자를 놓쳤습니다. 두 번째 기회를 가지고 왔는데요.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최대 수익 챙길 수 있는 엄청난 코인 정보 지금부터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안 그래도 돈 많은 트럼프와 비공식적 세계 최고 갑부죠. 약 한화로 2700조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사우디 왕세자 빈살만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이제 두바이 세력과 트럼프, 이 두 세력이 매집하는 코인은 우리가 가지고 가야 우리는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기 폭등을 보여줄 코인입니다. 자, 본론으로 빠르게 들어가겠습니다. 어렵게 찾아낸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방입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는요, 정말 놀랍게도 단기 폭등을 줄 코인을 언급을 하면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까지 아주 자세하게 명시가 되고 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비밀리에 거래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이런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 손해를 보고 수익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 어렵게 들어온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에서 정말 소름 끼치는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오피셜 트럼프입니다. 오피셜 트럼프는요, 상장하자마자 0.69달러에서 무려 76달러까지 어마무시한 폭등을 보여줬는데요. 그리고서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내고 저점에서 2차 폭등이 다시 나왔었습니다. 이 2차 폭등을 주도했던 세력을 여기에서 찾을 수 있었는데요. 바로 찾아낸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에 그들의 매수 시그널에 오피셜 트럼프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는데요. 정말 더 소름 끼치는 건요, 오피셜 트럼프 이후에 단기 폭등을 줄 코인들을 나열하고 있었습니다.
오피셜 트럼프 이후에 단기 폭등을 줄 11월 한 달 매매 계획표를 확보했습니다. 절대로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단기 폭등을 가져다 줄 11월 한 달 매매 계획표만 확보한다면 우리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갈 수가 있고 이 어려운 코인판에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단기 폭등을 가져다 줄 11월 한 달 매매 계획표, 유튜브에서는 극비 정보이기 때문에 공유드릴 수가 없습니다. 해당 자료 가려두었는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단기 폭등을 가져다 줄 11월 한 달 매매 계획 공유드리겠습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010-6712-2340으로 숫자 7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요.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에서 확보한 이 오피셜 트럼프 이후에 단기 폭등을 보여줄 11월 한 달 매매 계획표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판은 너무나 힘듭니다. 하지만 정보 드리는 11월 한 달 매매 계획만 있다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정보를 들으셔야 큰 수익을 낼 수 있고 11월 한 달 매매 계획표 상승 폭발 직전입니다. 정보 듣고서 큰 수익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우리는 이 기회 꽉 잡고 가야 합니다. 얼마 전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지나쳤던 사람들은 어떤 후회를 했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알려드릴 11월 한 달 매매 계획, 기회를 잡는 건 지금 이 순간 바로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부자 되실 수 있도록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로 숫자 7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구독자분들 성투할 수 있도록 끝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박부장이었습니다.